안녕하세요, 켈리예요. 오늘은 오므라이스 준비했어요. 레스토랑 안 가도 집에서 근사하고 쉽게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. 집에 있는 야채를 꺼내서 잘게 다진 후 볶아주세요. 아무 야채나 돼요. 전 감자, 양파, 파, 양배추 넣었어요. 야채 안 좋아하는 아이들도 쉽게 먹일 수 있어요. 허브솔트나 소금을 톡톡 뿌려서 계속 볶아주세요. 야채가 익었다면 밥을 넣고 볶아주세요. 돈까스 소스 두 큰술 넣어주세요. 돈까스 소스 없으시면 케첩 삼, 간장 일, 올리고당 일 비율로 넣어주세요. 볶음밥에 양념이 골고루 잘 배도록 볶아주세요. 전 좀 싱거워서 돈까스 소스 한 큰술 반과 올리고당 반 큰술 추가해 넣었어요. 여러분들도 취향껏 가감하시면 돼요. 이제 오므라이스 소스 만들게요. 시판용 돈까스 소스 네 큰술 넣어주세요. 우유 반 컵 넣어주세요. 핫소스는 소주잔 분량 사분의 일 정도 넣어주세요. 없으시면 생략하셔도 돼요. 올리고당 한 큰술 넣어주세요. 불을 켜고 잘 섞어 끓여주세요. 전 좀 더 추가했어요. 취향에 맞게 가감해주세요. 시판용 돈까스 소스가 없으시면 케첩과 진간장, 식초, 그리고 올리고당, 우유 넣으시면 돼요. 계란 다섯 개를 재빨리 풀어주세요. 우유를 소주잔 분량 삼분의 이 정도 넣어주세요.
이것 외엔 아무것도 안 넣고 잘 섞어주세요. 달군 팬에 기름을 넣고 계란물을 부어주세요. 불은 중불에서 약불로 천천히 익혀주세요. 계란이 삼분의 이 정도 익었을 때 볶음밥을 올려주세요. 계란을 반으로 접어주세요. 살짝 찢어줘도 돼요. 밑부분으로 갈 거라서요. 불을 끄고 접시를 뒤집어서 팬 위에 올려주세요. 조심스럽게 팬을 뒤집으면서 담아주시면 돼요. 그릇에 담은 오므라이스에 소스를 부어주세요.
It's been three days since I've seen you.
소스는 끼얹듯 부어주시면 돼요.
Gets worse. I spend all night trying to
소스는 오므라이스 아래에 촉촉하게 깔리면 돼요.
I can't forget about you. Oh, I can't explain just what you've done to me. It feels like
소스까지 다 부어주셨으면 케첩을 뿌려주세요.
make me feel free. I wanna believe in you.
전 베이비 채소가 있어서 위에 올려줬어요. 같은 방법으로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. 식구들 취향들이 서로 달라서 케첩을 안 뿌린 걸 만들어 봤어요. 이렇게 오늘도 식사가 완성됐네요. 짠! 레스토랑 부럽지 않은 오므라이스가 완성됐어요. 오므라이스 꼭 만들어 드셔보세요. 만족하실 거예요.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해요.
Hits the ground. I wanna love you, I'm not allowed.
이제 오므라이스 한 입 먹어볼게요.
Go down. Oh, I can't explain.
여러분 모두 식사 맛있게 하시고 기분 좋은 하루 되세요.
Pouring all over me.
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그럼 전 다음 영상 때 또 뵐게요.